자, 오늘 카카오페이 한번 볼게요. 어, 카카오페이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에서 어, 저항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지금 카카오페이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날과 관련주라고 좀 보시면 돼요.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어, 전자결제 같이 걸려있는 어, 이런 종목이고, 일단은 카카오페이가 아무래도 카카오톡 자체가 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점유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접근성이 쉽단 말이지. 그래서 뭐 다날도 이미 뭐 전자결제로 유명한 회사지만 아마 카카오페이가 추후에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어 대행 절, 결제 대행 서비스 아마 가장 핵심으로 좀 부각되지 않을까, 저는 조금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일단 지금은 저는 상승이 더 많이 보이는데 결국에는 더 크게 갈 거라고 좀 보이는데, 어, 여기서 한번 더 내려 찍고 난 다음에 가느냐 아니면은 지금 바로 가느냐의 싸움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일단 어, 언급을 해드리면서 기술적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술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저희 주식이 미래다 가족방이라고요. 음, 추천 좀 많이 드리거든요. 어제는 저희 종가 관심 종목으로 포스코 엠텍 슈팅 또 나왔습니다. 그래서 거의 구 퍼센트 가까이 어, 수익 먹었고요. 어, 이렇게 저희가 시초가 관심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거든요. 어, 오셔가지고 어, 무료 추천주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제는 아이씨티케이도 또 초대박 났었죠. 어, 그래서 종가랑 시초가랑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가족방 입장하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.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카카오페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라바댕님 반갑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그때 말씀드린 가격이 아마 요 라인일 겁니다. 이 라인을 지키냐 못 지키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. 어, 여기 이전에 있던 이 고점이죠. 자, 여기 라인이 지켜지냐 안 지켜지냐의 싸움이 될 것이라 했는데 이 자리에서 싸움이 많이 일어났고 결국 졌습니다. 예, 그리고 어, 뚫려 내려갔고 어, 여기를 지금 다시 재트라이를 하는 과정에서 다시 또 저항대를 맞았어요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어디와의 싸움입니까? 백십일 선과의 싸움이에요. 여기 깔끔하게 무너지면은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파동적으로도 보시면요, A, B, C로 한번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으로 X 나왔고 A, B, C 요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좀 높아요. 그래서 지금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, 상황이. 그래서 백십일 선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의 싸움이 될 것 같고, 만약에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 한 번 더 장대 음봉 꽂아주고 다시 시작하는 그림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백십일 선 부근 아니면은 이전 저점은 반드시 손절가를 좀 잡고 가셔야 된다. 어, 이렇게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, 대응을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조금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. 여기가 일단 어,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뚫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try를 해서 만약에 여기서 안착을 한다, 백십일 선을 지키면서 안착을 한다 그러면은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어요. 근데 어, 뚫지 못하고 만약에 내려가게 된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좀 강하게 빠지면서 한 사만 천 원까지도 조금 각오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어, 지금 상황에서는 가격 전략만이 살 길이다. 어, 이렇게 분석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아까 말씀드린 밑에 가족방, 어, 링크 있습니다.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